그때 꿈이 하나 있었다면 이소룡처럼 되고 싶다는 거였다. 내가 전학 간 곳은 말죽거리 근방에 있는 악명 높은 전문고였다.
이 새끼야.
야, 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. 전문동장으로 집합!
즉세, 전교생이 먹는 보리차에 뭐를 감어?
아, 누가 그래, 이씨. 안 꺼져?
늘 이게 문제야.
그냥 맞고 말지 그랬어. 쪽팔리잖아.
뭐 하는 거야?
가방 돌려줘요.
강은주예요. 3학년이고요. 생일 선물이야.
야, 짜증난다, 짜증나. 쪽 내자. 덤벼봐, 이 새끼야.
한번 쏴보자.
싸우기 싫어.
쌈질이나 하라고 가르치던? 그렇게 가르쳤어?
너도 뒤지고 싶냐? 쪽팔리게 하지 말고 빨리 끝내자.
1978년 우리들의 학원 액션 로망. 말죽거리 잔혹사.